없이
잠을 설치네.
잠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자, 이희. 자, 이자가 자 뭐예요? 파하고 미가 이렇게 두 개 걸렸잖아요. 이자가 이희로 발음을 해야 돼. 이렇게 뭘 하고 이희, 뭘 하고 있을까? 시작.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여기서 어향 시작해버렸대. 봐봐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시작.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봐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시작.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아우, 잘했어, 잘했어. 100점, 100점.
다시 한번.
어디 했냐?
다시 한번이요.
이제 다시 한번 해요.
다시 한번 보고 싶, 시힙, 시힙, 시힙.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시작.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아니, 고자를, 고자를 꺾고 와야 돼. 봐봐봐. 그, 악보 봐봐. 자, 고자, 고자를 꺾고 시힙, 시힙자로 해야 돼. 다시 한번 보고, 고를 고, 고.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고를 꺾고 와야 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시작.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여기서 살짝 돌려주자. 앉아서, 앉아서 엉덩이를 봐봐요. 이렇게. 진아야, 진아야. 어, 미세스, 미세스 선. 한 번만 저 핸드폰 하다 걸리면은 내가 핸드폰, 핸드폰도 새 걸로 사줘 볼 테니까 조심해야 돼. 아, 사주면 안 되겠구나. 아, 봐봐. 진아야 할 때 그냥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아니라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시작.
진아야, 진아야.
아, 이건 선생님 없는데요. 내가 만들어서 그렇게 하면 더 좋아. 예, 길게 빼니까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더 그게 아니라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다시 진아야 시작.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너를 사랑.
아니 내가 덜덜이 아니라니까. 왜 내가 덜덜이라고 그래? 내가 더 널, 내가 더 널 시작.
내가 더 널 사랑.
내가 더 널 시작.
내가 더 널 사랑.
사랑 했나봐.
했나봐.
자, 좋았어.